제 방송 역사상 진짜 초고수 6언더? 있습니까?
아, 이거 초고수
뭐 늘 자신은 있죠.
아, 어제 졌어도 자신은 있다.
아, 물론이죠.
아, 야.
내가 미모 내기 하려고 그러면 뭐 집문서 정도 갖고 가야지.
그래도 어제 내기 있습니까? 아, 집문서. <laughs> 어제 집문서 가져오셨습니까?
아유, 한국 갔다 와야 될 것 같아.
하고 가자. 그렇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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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거, 야, 야, 야. 어. 전반 9홀 우리 전프로님께서 우리 김 회장님을 two up으로 앞서고 있습니다. 어우, 예상 밖입니다. 그래서 골프가 재밌는 것 같아요. 어우, 전 사장님 뒷모습이 어깨에 뽕이 확 들어가 있는데요, 지금. <laughs> 네. 야, 오늘 굉장히 좋은 플레이 보여주고 있는 전 사장입니다. 매섭습니다, 매서 오늘. 역시 골프장에서 이렇게 마시는 망고 쉐이크가 최고 같습니다. 자, 지금 9홀 쳤는데 우리 김 회장님, 우리 전프로님의 장점이 뭐가 장점?
네. 장점이요?
네.
실수가 많지 않다는 거. 그게 제일 좋죠.
하긴 골프는 실수를 줄이는 운동이니까, 아, 또 뭐 단점이 있다면 좀 약하다 요거는.
단점?
그거 빼놓고 다 단점이죠.
아, 그거 <laughs> 빼고는 다 단점이다. <laughs> 자, 우리 전프로님, 우리 김 회장님이랑 플레이해봤는데 우리 김 회장님의 장점이 뭐 같아요?
예. 쉽게 공을 친다.
아, 골프를 쉽게 친다.
예. 쉽게 쉽게 친다. 그러니까 뭐가 이렇게 막 머리가 복잡한 사람 같지가 않아요. 그냥 쉽게 쳐.
그 단점 있다. 뭐 요건 좀 약한 것 같다. 요거 뭐 있을까요?
뭐 굳이 단점이라고 얘기한다라고 그러면 마음씨가 크고.
아, <laughs> 마음씨가 곱다. <laughs> 골프는 마음씨가 나빠야 됩니까?
아, 이제 마음씨가 나쁜 거는 좋은 건 아닌데,
독해야죠, 독해야죠. <laughs> 독종이 돼야죠.
그러니까
자, 후반홀은 선코스입니다. 선코스. 아, 바람이 지금 그냥, 어휴, 바람이 매섭습니다 지금. 아, 참, 잠깐만요. 회장님하고 프로님, 우리 안 한 게 하나 있어요. 딸 하나를 안 했어, 우리 갈 때. 자, 이제 썬밸리 후반 9홀 시작하겠습니다. 딸 하나. 딸 하나. <laughs> 자, 오늘 피 튀기는 두 고수의 대결. 자, 후반 9홀 시작하겠습니다. 가시죠. 야, 너무, 너무 많이 나오면 막창 났는데?
아니야, 바람 때문에 안 나.
괜찮나요?
6, 5.
자, 김 회장님의 세컨 샷 170야드. 아, 드로우. 야, 구질 좋다. 조금 깠는데 미스샷입니다. 아, 짧았어요. 전사님, 지금까지 골프 치면서 저 정도 치는 분들을 만나기가 쉽습니까?
예. 예.
아니면
상위 1%.
상위 1%? 저는 상위 50% 안에 들까요? 안 들려나? 47.9% 노력하겠습니다. 상위 30%에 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아유. 자, 낮게 깔아서, 오, 괜찮아요. 지금 지고 있는 우리 회장님 후반홀 지금 굉장히 집중하고 있는 모습 보기 좋습니다. 자, 버디 한번 들어가냐? 아우, 그림 엄청 빠릅니다. 이거 애매애매 애매애매 모호모. 자, 오케이 없습니다 지금. <laughs> 자, 들어가야 됩니다. 아하하. 자, 오케이 받았습니다. 보기. 야, 여기서 이겼어야 되는데 좀 실수입니다. 아깝습니다. 아쉽습니다. <laughs> 오늘 두 번째 홀 파5입니다. 아우, 저기 어떻게 올라갑니까 지금. 아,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아, good shot. 야. 기사님, 고수들도 아까 그런 퍼터 실수하고 이러면 그 다음 홀에 영향 미치고 합니까?
네. 미치죠.
아, 멘탈 조금 흔들리고.
제가 처음에 첫 번째 홀을 보기한 게 아직까지도
아, 아까 처음 시작할 때 보기한 게 지금까지.
지금까지도 남아요.
아, 그렇구나. 자, 이 홀은 캐디 누나들이 싫어하는 홀입니다. 이게 등산해야 되는 <laughs> 홀이에요, 지금. <laughs> 비기너 분들이 여기서 치면은 우리 캐디 누나들 그냥 힘들어 죽죠, 죽어 등산이라고. 자, 장난 그만 치고. 자, 우리 전프로님의 두 번째 샷입니다. 아이고, 소리 좋다. 나이스. <laughs> 자, 이렇게 잘 칠 수가 있을까요, 골프를. 자, 김프로님 갸냘퍼 보이지만 거리가 그냥 많이 나갑니다, 지금. 부럽습니다.
아, 오케이. 야, 놀랬어요. 오른쪽으로 빠진 줄 알았는데, 싹, 야, 멋있다. 멋있어요. 놀랬어요. 근데 이번에 진짜로. <laughs> 아우, 아까 약간 왼쪽인데, 아, 온 같긴 합니다. 온 같긴 해요. 야, second shot이 여기까지 날라오네요. 저는 이 홀 항상 four on 하는데, <laughs> 자, 야, 또 이렇군요. 이렇고. <laughs> 자, 저는 이 정도 거리면 네 번째 샷 할 거리인데, <laughs> 자, 김 회장님 세 번째 샷입니다, 지금. 자, 잘 들어갔는데, 자, nice on, nice on.
짧게 쳐야 돼.
자, 김 회장님은 지금 버디 찬스예요. 지금 한 5야드로 붙여놨고, 우리 전 사장님도 잘 치셨습니다. 전 사장님 한 15야드 정도 세는 것 같아요. 오, 야, 야. 아, 아주 위협적이었습니다, 지금. 자, 라이 어려운데, 야, 야! <laughs> 잘 치셨다, 잘 치셨어. 자, nice par, nice par. 아, 조금 짧았습니다, 짧았습니다. 자, 김 회장님 축하합니다.
아유, 형님께서 좀 봐주시는 것 같아요.
<laughs> Good shot. 약간 왼쪽인데, nice on. 조금 짧았습니다. 자, 자, nice on, nice on. 야. 자, 두 분 다 nice on입니다. Nice on이에요. 잘 치십니다. 들어가면 버디. 12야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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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무섭습니다. 굉장히 무섭습니다. 퍼트가 진짜 무섭습니다. 전프로님 역시 버디 찬스입니다. 한 8야드 정도 됩니다. 조금 약한데, 아, nice par, nice par, nice par.
자, 핸디캡 1 4번 홀입니다. 파4. 잠깐만요. 저번 영상 보셨겠지만 이번 홀 벌칙이 있습니다. 지신 분은 <laughs> 제 벌칙을 받아야 됩니다. 그 무시무시한 유격 훈련이 있습니다. 다 군대 갔다 오셨습니까?
예.
군대 갔다 오셨습니까?
예.
자, 김 회장님, 그 경례 뭐였어요?
예. 필승.
자, 해보세요.
필승.
오, 자, 한번 해보세요.
충성.
충성. 야, 저는 단결이었습니다. 하여튼 이번 홀 지신 분 무시무시한 벌칙 기다리고 있습니다. <laughs> Good shot. 너무 말리. 자, 괜찮다, 괜찮다. 약간 들어구질해서.
아이?
사장님도 아까 왼쪽이네. 두 분 다. 자, 카드 도로가 위험합니다. 사장님, 기억나는 군가 있어요?
없어요. <laughs> 보람찬
자, 하나, 둘, 하루를 끝마치고서 헤이 헤이. 자, 볼 하나는 살았어요 지금. 자, 저게 전 사장님 볼 같고, 자, 이제 우리 김프로님 볼만 찾으면 됩니다. 아, 이거 약간 위험합니다. 허허. 이번 홀이 어려운 게, 아, 이 가운데가 개미허리로 좀 좁죠? 그렇다 two on이 쉬운 것도 아니고, 아, 저 같은 90도리 100도리한테는 굉장히 어려운 홀이 될 수 있습니다. 잘 쳤다. 자, two on은 정프로님, 여기서 보통 two on 되십니까?
예.
아, 야, 여기서 two on을 보고 치시는구나. 야, 멋있습니다. 멋있어. Good shot. 200야드 정도 되는데 그린 조금 그린 근처입니다.
운이 안 좋구만.
예, 회장님, 보통 18홀 치면 공 몇 개로 치세요?
네. 근데 뭐 하나 잃어버리던가 아니면 운 나쁘면 두 개 잃어버리던가 아니면은 하나도 안 잃어버리던가.
<laughs> 예. 아, 18홀 치면 <laughs> 아, 공을 안 잊어버리거나 운 나쁘면 한두 개 잊어버리고, 저는 운 되게 좋아야지 하나 잊어버립니다.
아, 아유 그래요. <laughs>
<laughs> 저는 가방에 공 10개씩 갖고 다닙니다.
아,
<laughs> 자, 조금 뒷땅 같은데, 아우, 짧았어요, 짧았어요, 짧았어요. 야, 이거 모릅니다. 전 전사님께서 쉽게 이길 줄 알았는데, 야, 이걸 모릅니다. 지금 몰라요, 아직까지.
잘 쳤습니다. 자, 아우, nice, nice, nice. 야, 야, 야. Nice 어프로치입니다. 자, 러닝 어프로치. 어허, 야, 이거. 야, 완전히 지금 전 사장님께서 유리할 줄 알았는데, 지금 오히려 전 사장님의 위기입니다, 지금. 야, 야, 골프라는 게 진짜 끝까지 가봐야 되는 것 같아요. 야, 해저드하고도, 야, 괜찮습니다, 지금. 야. 아, 전 사장님, 요거 넣어야지 보기예요. 자, 요거 넣으면 보기. 야, 야, 야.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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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리막입니다. 이거 오케이 못 받으신 것 같고, 요거 넣으면 보기, 비기는 겁니다. 야, nice 보기. 자, 제가 말씀 안 드렸지만 비기면 두 분 동시에 벌칙 받는 겁니다. 자, 고기 쓰세요. 차렷! 자, 두 분 고기 쓰십시오. 네. 자, 오늘 언더 치시고 싱글 치신 분들인데 영 제가 보기에 형편 없습니다. 엎드려 뻗쳐. 자, 하나면 정신, 둘하면 통일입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자동.
정신! 통일! 정신! 통일! 정신!
야, 진짜 무서운 분들입니다. 무서운 분들이야. 해저드하고 그렇게 또 막으시고, 그리고 그 롱퍼트를 또 그렇게 위기를 그렇게 또 이겨내시고, 아, 멋진, 진짜 멋진 시합입니다. 자, Good shot 나왔습니다. 잠깐만요. 아이고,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자, 잘 들어갔다. 조금 근데 오른쪽에 오른쪽. 아이고, 이게 많이 벗어났습니다. 지금 아쉽습니다. 자, 내리막이라 잘 떨어졌어요. 야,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좋습니다. 아우, 이 정도면, 야, nice 어프로치. 아, 안녕하십니까. <laughs> 저 알아보고 이렇게 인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우, 저 인기 많아졌어요, 이제. 자, <laughs> 우리 전 사장님, 요거 넣으면 팝니다. 요거 넣어야 됩니다.
야, <laughs> 역시 퍼터가 돈이다. 퍼터가 돈입니다, 진짜. 야, 자, 파5 630야드인데 전 사장님 여기 3on 하십니까 보통?
3on 확률이 제가 70% 정도.
아, 70%로 3on을 한다.
예, 예. 그러니까 10번 치면 7번은 3on 하죠.
야, 아, 그러십니까? 자, 우리 김프로님은 여기 몇 on 하십니까?
저도
아, 3on. 야, 드로우. 야, 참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꿈의 구질 드로우입니다. 야. 아, 야, good shot. <laughs> 야, 이렇게 잘 칠 수가 있을까, 골프를 참. <laughs> 야, 멋있다, 멋있다. 날아가는 새들 바라보며. 야, 소리 봐라, 소리 봐라. 조금 오른쪽 밀렸는데 전혀 문제 없어요. 아, 저까지 갔네. 야, 시원시원하다. 보는 사람이 시원시원해요. 자, 우리 김 회장님의 우드샷 보겠습니다. 이건 사고다, 사고다. 이건 사고 났다. 아, 지금 약간 오른쪽으로 많이. 어떡해, 나 속상해서. 아, 왜 방송만 나오면 다 보기 플레이어 되는 거야. <laughs>
아우, 세게 칠라 죽을 때가 아닌데.
잠깐, 뭐라고 지금?
지금 죽을 때가 아닌데.
지금 뭐라고 진짜 너무 웃겨가지고 지금 이렇게?
이렇게 넓은데 이렇게 죽을
<laughs> 이렇게 넓은데 어떻게 거기 절로 갈 수 있냐고. 아, 진짜 이렇게 넓은데. <laughs> 자, 공을 열심히 찾고 있는데 이 안으로 들어간 것 같아요. 아까 제가 보기에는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자, 잘 쳤는, 아이고, 좀 약간 오른쪽. 잠깐만요. 카트 도로 받고 안으로 들어온 것 같아요. 야, 오우, 야, 카트 도로 받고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자, 전 사장님의 세 번째 샷. 자, 3on 하는지 보겠습니다. 찰지게 들어갔다. 야, 야, 이걸 이렇게 on을 하는구나. <laughs> 야, 골프를 너무너무 사랑하는 전 사장입니다. 열정이 진짜, 골프에 대한 열정이 대단하십니다, 진짜.
우리 김 회장님 운이 좋았어요. 지금 카트도로 맞고 온그린 했습니다. 4on 한 20야드쯤 되는 것 같아요. 우리 전 사장님은 야, 3on 여기에 딱 떨어졌습니다. 자, 우리 멋진 썬밸리의 전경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멋있죠? 끝내주죠? 자, 내리막. 야, 아. 하. <laughs> 야, nice par, nice par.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혀. 여기 약간 왼쪽을 공략하는 게 좋거든요. 아우, 조금 짧았어요. 그린 전에 떨어졌습니다. 자, 클락의 최고 좋은 골프장에서 우리 최고수들이 지금 대결하고 있습니다. 자, 역시 드로우 구질로 쫙 들어간다. 아우, nice on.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자, 뛰어가 볼게요. 야, 야, 야. <laughs> 거의 오케이 거리에 들어왔습니다. 야, 역시 퍼터가 제일 중요해요. 아, 그나저나 보세요. 진짜 너무너무 이쁘다. 진짜 아름답습니다. 한번 떨어져야 되는데. 한번, 야, 그래, 자, 가자, 가자, 떨어지냐? 야, <laughs> 야, 야, 무시무시하다, 진짜. 무시. 역시, 야, <laughs> 예술이야. 예술입니다. 예술이야, 진짜. Good shot. 아, 이번에 사실 제가 좀 긴장했어요. 뒤에 저기 <laughs> 잔디 깎는 분들이 시끄럽게 노래해가지고 굉장히 예민했었거든요. 저도 예민했는데 이거 치시면 더 예민했을 텐데, 아우, 잘했습니다. 잘했어요. <laughs> 김 회장님, 보통 7번으로 몇 메타 정도 치세요?
150m 선.
150m면 165야드 정도? 저랑 딱 한 클럽 정도 차이가 나네요. 약간 뒷땅인데 역시 드로우로 좀 짧았을까요? 네, 지금 조금 짧았습니다. 전 사장님, 7번 아이언으로 몇 메타 정도 보냅니까?
140m?
140m, 한 150야드 정도? 거리는 뭐
그 정도 보내지 않아요?
아주 많이 나가는 거리는 아닙니다. 저랑 비슷한데 정확성이, 뭐 아이언은 뭐 정확성이 중요한 거죠.
자, 잘 쳤다. 자, 아우, 짧아요. 두 분 다 약속이나 한 것처럼 짧습니다. 약속이나 한 것처럼. 자, 굴렸어요. 어우, 어우, 야, 야, 야. 조금 짧은 것 같아요. 조금 짧았습니다. 야, 굴렸어요. 야, 요게 떨어졌네. 요게 떨어졌어. 아이고, 아쉽습니다. 그니까요, 그린에 떨어져야 되는데 아쉽습니다. 아쉽습니다. 이거 위기예요, 위기예요. 오, 그래도 다행이다. 자, 김 회장님의 기회입니다. 찬스예요. 자, 요거 들어가면 파. 야, 야, 이렇게 되네요. 마지막 홀에 또 승부 나는 겁니까? 이거 뭐 드라마도 아니고 진짜 짜고 한 것도 아니고. 야, 참. 야. <laughs> 야, 할 말을 잃었습니다 지금 진짜. 마지막 홀입니다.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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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다. <laughs> 약간 왼쪽 같습니다. 약간 왼쪽인데 이게 길다 길어, 멀다 멀어.
5개 오반데?
이번 홀은 진짜 너무 길어가지고 지루한 느낌이 듭니다. 지루한 느낌이 들어요. 진짜 길어가지고. 자, 3번 우드 잡은 우리 전프로님입니다. 야, 약간 페이드인데, 아이고, 조금 짧습니다. 아이고, 조금 짧아요. 야, 아깝습니다만 잘 치셨습니다. 김 회장님께서는 지금, 야, 드라이버를 너무 잘 치셔가지고 한 170m, 80m쯤 될 것 같아요. 드로우. 약간 오른쪽인데, 그린 오른쪽입니다. 오른쪽, 오른쪽. 김 회장님 볼은 저쪽에 오른쪽에 있는 것 같고, 우리 전프로님 볼은 조금 짧았습니다. 한 4, 50야드 정도 남은 것 같아요. 자, 굴렸습니다. 아하, 아, 이거를 안 띄우고 좀 낮게 까셨는데, 야, 공 내려간다. 큰일 났다. 이거 어떡하냐. 아하.
자, 이번 뛰었습니다. 어휴. Nice on, nice on. 아, 처음에 이렇게 쳤으면 좋았을걸. 아쉽습니다. 아쉬워요. 너무너무 아쉽습니다, 진짜. 자, 우리 김 회장님의 세 번째 샷. 어렵습니다. 내리막이에요. 30야드. 어렵습니다. 자, 잘 떨어져야 됩니다. 야! <laughs> 야야야야야! 야야! <laughs> 야, nice par, nice par. 야, 진짜 마지막 홀에 멋있는 거 보여주십니다, 진짜. 야. 자, 고생하셨습니다.
Nice, nice, nice. Nice, nice.
자, 고생하셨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두 고수분들, 두 초고수, 두 초고추장 분들의 진짜 <laughs> 야, 이렇게 재밌는 골프 저 처음 봤습니다. SBS 골프에서도 볼 수 없는 진짜 너무 너무 재밌는 모습 보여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케이.
아이, 뭐야. <laughs> 어떡해. <laughs>